안녕하세요. 뭘 좀 아는 오빠입니다. 저번에 노타빌리티의 장점 아홉 가지에 대해 얘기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노타빌리티의 단점 네 가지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단점을 찾으려고 계속 계속 노타빌리티를 써봤는데 단점이 별로 없는 앱인 건 확실합니다. 그만큼 좋은 앱입니다. 근데 저한테는 조금 치명적일 수 있는 단점이 조금 있어서 굿노트에서 노타빌리티로 넘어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짧고 확실하게 핵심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단점. 첫 번째 단점은 녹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녹음 자체는 굉장한 장점입니다. 제가 저번에 노타빌리티의 장점에 대해서 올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필기하면서 동시에 녹음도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은 다른 어떠한 필기 앱에서도 지원하지 않고 현재 유일하게 노타빌리티에서만 가능한 굉장한 기능입니다. 이것 하나만 보고도 노타빌리티를 구매할 충분한 킬링 포인트가 됩니다. 하지만 이 녹음 기능에서도 조금 아쉬운 것이 있는데 바로 녹음한 음성과 필기한 부분이 일치하는 곳, 이곳을 찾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만약 음성이 흘러나오고 있는 곳과 내가 필기한 곳이 일치한다면 그 페이지를 보고 있는데 마침 음성도 그 페이지에서 녹음된 것이라면 애니메이션 효과를 보고 녹음된 음성과 필기한 곳이 일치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거나, 또는 그 필기한 부분을 펜으로 눌러서 음성 파일을 맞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녹음된 파일의 음성이 흘러나오는 곳과 지금 현재 내가 보고 있는 페이지가 다르다면 이 음성이 녹음된 페이지가 어딘지 일일이 넘겨보면서 찾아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만약 필기한 양이 많거나 녹음된 파일이 많은 경우, 혹은 피디에프 파일의 페이지가 몇백 페이지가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 현재 음성이 나오는 곳과 필기한 곳을 찾는 것이 조금 불편합니다. 내가 만약에 탐색 바를 움직일 때 이 음성에 맞게 필기한 페이지로 자동으로 넘어가져서 현재 음성과 필기한 부분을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다면 더욱더 편할 텐데 이게 안 돼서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녹음을 중간중간 끊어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연속해서 한다고 하더라도 월요일 수업 때 한 번, 수요일 수업 때 한 번, 금요일 수업 때 한 번, 이런 식으로 녹음한 날짜가 파일별로 다를 수가 있는데, 이러면 내가 파일 이름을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녹음된 파일인지 적어두면 쉽게 내가 필기한 부분을 찾을 수 있을 텐데 이 파일의 이름을 수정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현재는 삭제만 가능하고 파일의 이름이 수정이 안 됩니다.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나중에 이러한 부분은 업데이트가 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 두 번째 단점은 지우개에 있습니다. 노타빌리티의 지우개는 펜을 떼지 않고 그은 획을 전부 지워주는 특성이 있습니다. 가령 이런 식으로요. 스치기만 하면 내가 그었던 획 전부가 지워집니다. 언뜻 보면 이게 굉장히 편하고 빨리 지워지고 좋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이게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쓰시는 용도에 따라 아니면 각자의 생각에 따라 이걸 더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 제 용도에서는 분명한 단점입니다. 필기라는 것이 글자만 쓰는 것이 아니라 밑줄을 긋기도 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그림을 그리거나 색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언제 문제가 되냐면 저 작은 글씨 하나 정도 지우는 것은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있는데, 가령 이렇게 그림을 그린 경우에 내가 조금 삐져나온 부분을 지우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게 전부 다 지워지는 부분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내 밑줄을 그은 것도 조금 끝에만 지우고 싶지만 이렇게 전부 다 지워지기 때문에 다시 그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색칠을 한 경우에 만약에 끝부분이 삐져나와서 내가 여기를 지우고 싶은데 건드리면은 다 지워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 끝부분이 삐져나와서 여기만 살짝 지우고 싶은데 닫기만 하면 전부 다 지워지기 때문에 이게 저는 굉장히 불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만약에 이 지우개가 사용자의 기호에 따라 끝부분만 지울 수 있거나 전체 지울 수 있는 것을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지만 이 부분은 현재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큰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단점은 그림을 그리는 데 있습니다. 그림을 그릴 때 뭐 삼각형이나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그릴 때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있으면 알아서 선의 꼭지점 같은 거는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선이 어느 정도 가깝게 그린다고 하면 꼭지점은 문제없이 잘 맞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같은 걸 그릴 때는 큰 어려움 없이 착, 착, 착 붙어서 잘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각형을 그릴 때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내가 어느 정도 가까이만 와준다면 착, 착, 착 붙어가지고 어렵지 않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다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원을 그릴 때 발생을 합니다. 원은 이렇게 뭐 착착 할 수도 없고 기다린다고 이 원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원을 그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걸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그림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걸 누른 다음에 원을 눌러서 여기서 원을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원이 필요한 경우에는 꼭 이렇게 들어가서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그림 형태로 나온 다음에 여기서 내가 모양을 크기를 조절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필요한 부분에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여기다가 또 내가 추가적으로 어떤 뭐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이렇게 그림을 내가 그렸다고 하면 이거를 나중에 이동할 때도 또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내가 선택을 해서 올가미 툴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동을 시키면 이건 또 그림이라고 해서 같이 옮겨지지가 않습니다. 올가미 툴로 선택되지가 않습니다. 이걸 옮기려면 얘는 이 키를 누른 다음에 얘를 선택을 하고 옮겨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 그림을 그렸는데 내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이 방금 보셨다시피 이걸 선택을 했는데 이 캡션 영역에 없다면 얘는 또 옮겨지지도 않고 쓸데없이 다른 부분이 또 옮겨지게 되는 부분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걸 옮기려면 또 이걸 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이걸 옮긴 다음에 이걸 또 나중에 선택을 해가지고 또 갖다 맞춰서 이렇게, 이거는 좀 너무 불편한 부분이 아닌가, 이 부분이 굉장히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 그림 자체를 이 안에서 다 그리고 나서 빠져나오면 되지 않냐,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 안에서 그림을 그리는 거는 원래 노타빌리티의 필기감을 그대로 느낄 수가 없습니다. 약간 이질감이 느껴지고 자기가 약간 스스로 뭔가를 수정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좀 더 자연스럽게 그린다든지 이런 부분이 좀 불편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 단점은 바로 실행 취소에 있습니다. 흔히 실행 취소를 하다가 내가 여기까지만 취소를 했었어야 되는데 혹시 누르다가 한 번 더 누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다시 redo 버튼이 있어서 다시 돌아가면 되는데 요게 없습니다. 요게, 요게 조금 아쉽습니다. 실수라도 한 번 더 누르는 경우에는 다시 필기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요게 좀 안타깝습니다. 굿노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기를 하다가 내가 뒤로 가다가 잘못 갔으면 다시 redo 버튼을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왜 빠졌는지 좀 의문입니다. 이렇게 총 네 가지 노타빌리티의 단점을 알아봤는데 어떻게 보면 좀 작은 부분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큰 부분이기도 합니다. 다만 제 입장에서는 조금 업데이트가 되거나 조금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뿅!